자, 윤석열 대통령 재판 이야기입니다. 자, 곽종근 대통령이 도끼로 문을 부수고, 자, 곽종근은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의사당 문을 부수고라도 들어가서 도끼로 문을 부수고라도 들어가서 국회의원을 체포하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죠? 명령을 받았댔어요. 그죠? 그런데 곽종근이 그 명령을 내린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과 첫 통화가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곽종근이가 윤석열 대통령이 명령을 듣고 지가 명령을 내린 게 아니라는, 즉 위증이 드러났죠. 근데 곽종근은 자기 발언을 수정하지 않았습니다. 수정할 기회가 여러 번 있었어요. 그런데도 곽종근은 대가리가 나빠서 그대로 끝까지 위증의 벌을 서게 됩니다. 곽종근 위증으로 고발당했어요. 자, 두 번째 한덕수. 자, 한덕수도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뭐라고? 헌법재판소에서 국무회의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허위 진술을 했습니다. 근데 검찰 측이 제시한 영상에는 국무회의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됐고 대통령은 국무위원들의 의견을 청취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어떠한 폭압적인 신경질적인 행동도 없었고 국무위원들 의견을 청취하고 있었고 절차의 정당성을 부여하고 있었고, 한덕수는 대신에 윤석열 대통령 재판에 나와서 위증을 스스로 인정을 하고 자신의 진술을 바로 잡았습니다. 조지호. 자, 조지호는 윤석열 대통령이 똑같습니다. 곽종근하고 의원들을 체포해라 지시를 받았다고 했으나 8번의 윤석열 대통령의 통화에서 도저히 윤석열 대통령이 명령을 내렸다고 볼 수 없는 상황에서 명령을 내렸다는 그 통화가 허위임이 밝혀졌습니다. 왜? 이미 체포가 진행 중이었고 곽종근의 진술과도 배치가 되고 결국 조지호 경찰청장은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명령했는지 불확실하다. 아닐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형님들에게 이야기했잖아요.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곽종근, 조지호, 한덕수, 홍장원 이 대표적인 누구와 연루돼? 김똥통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그냥 의혹이에요. 망상. 왜냐면은 김병기가 뭘 했다고 원내대표 자리까지 갔냐는 거예요. 응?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김병기가 뭘 해서 이재명 측근이 되고 김병기가 뭘 했기 때문에 원내대표 자리까지 앉아가요. 그리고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 관련해서 가장 중심에 서 있는 게 국정원이죠. 바로 홍장원. 그 홍장원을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사람이 김병기예요. 이해가셨습니까? 출발은 국정원이었지만 그 국정원에서 출발하기 전 모든 걸 선동하고 공작한 사람은 누구다? 그렇게 봐야겠죠. 왜? 홍장원을 가장 컨트롤 잘할 수 있는 사람이 김병기니까. 이렇게 매치가 되는 거예요. 왜 김병기가 그렇게 당당하게 권력을 잡았? 그리고 김병기가 왜 그렇게 아나무인격으로 행동했나? 김병기의 그 권위의식, 김병기의 가치, 김병기의 그동안 행보들을 지켜본다면은 김병기가 홍장원과 모르는 사이가 아니라 말이야. 왜 철저히 선을 긋고 있는 이 모든 게, 그러면은 홍장원, 곽종근, 자, 모든 출발이 홍장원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죠? 홍장원이 뭔가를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면은 곽종근, 조지호, 그 다음에 한덕수 이들이 마치 하나같이 움직였어요. 말을 맞추고 아파서 법원에 못 온다 했는데 그 힘든 아프다고 하면서 헌법재판소 나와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고 간 조지호. 암이라며 이 새끼야. 아직 안 뒤졌냐? 어? 하, 참 오래도 산다 그놈의 암. 멀쩡하더만. 뭔 암이야. 그러면은 그 출발점이 된 홍장원 와이프가 누구랬죠? 한동훈 부인의 절친입니다. 그럼 한동훈 부인은, 아니 한동훈 부인의 장인은 이쯤 되면은 형님들이 대충 알아 끌어야지. 진형구와 김병기는 모르는 사이일까? 파묘해보세요. 저는 형님들에게 떡밥 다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 재판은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증명이 안 돼요. 증명이. 형님들 잘 보세요. 자, 대통령이 국회의원을 체포하라고 했다는 쫄따구들의 증언이 있어요. 자, 얘네들은 대통령이 체포하라 했다고 조지호 청장이, 그리고 곽종근 사령관이, 홍장원 얘네들이 지시를 했다. 대통령이 국회의원 체포하란다. 그러면 쫄따구들은 들은 게 맞아요. 누구에게? 조지호, 곽종근, 홍장원에게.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의원을 체포하라는 게 성립이 되죠. 그런데 이 명령을 내린 애들이 말이 앞뒤가 안 맞아요. 그리고 조지호는 위증을 합니다. 위증이라고 인정을 합니다. 기억이 안 난다. 갑자기 그 중요한 발언이. 결국 명령을 내린 사람들이 구라를 친 거예요. 대통령이 하지도 않은 말을 통신에서 흘려서 대통령이 한 것 같이 대통령과 통화하기도 전에 먼저 선명령이 나갔고 후 아무런 대화도 없었는데 논리적으로 앞뒤가 하나도 안 맞죠. 이거는 증거불충분이에요. 증거불충분. 그래서 무죄를 줄 것이냐 공소기각을 줄 것이냐. 만약 이게 유죄가 나왔다? 내란이 유죄가 나왔다? 이거는 국민들 들고 일어나야지. 더 이상 사법부는 법리로 재판을 하는 게 아니고 눈치 보고 재판하는 것밖에 안 돼. 그래서 민주당이 불안한 거야. 그래서 전담재판부 만들고 지금 발작하는 거야. 발작. 2심에서 유죄 주려고. 그러면은 2심에서 좀 시간 끌고 조희대 임기 끝나면은 그때 대법원으로 올리려고. 형님들 이 정도 그림은 그리고 있어야죠. 제가 그랬잖아요. 재판을 빨리 속행해라. 말은 빨리 속행하라 하지만은 실상은 빨리 되면 안 되거든. 지귀연이가 재판을 좀 더 끌어줘야 되는데 지귀연이가 민주당에서 빨리 해라, 이재명 정부에서도 재판 빨리 진행 안 하냐 이러니까 아 그래? 초스피드로 해줄게 하면서 지귀연이가 진짜 빨리 재판을 진행해버렸어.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게 아닌데, 야 이게 빨리 되는구나, 큰일 났네. 자, 그래서 지금 다 스텝이 엉킨 거야. 직권남용죄 구형이 벌써 나왔지. 지귀연 재판을 제일 뒤로 밀어놓고 나머지에 대해서 전부 구형하고 선고해놓고 지귀연 재판부에 압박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그게 안 되는 거야. 사인 미스라기보다는 그냥 bluffing 친 거지. 그냥 질렀던 거지. 왜? 어차피 재판이 그렇게 안 될 거니까. 그래서 질렀는데 지귀연이가 진짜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 사단이 난 거야 지금. 스텝이 꼬인 거지. 그러니까 민주당하고 이재명도 일단 유죄 받기 힘들다는 거를 자기네들도 간과하고, 야 그러면은 우리가 스텝을 한 발 빼자. 빼고 2심에서 조지자. 2심에서 조지고 시간 끌어서 2심 재판부에서 시간 끌어가지고 조희대 대법관 임기 끝날 때까지 붙들어 놨다가 임기 끝나고 나면은 새로운 대법관 올리고 그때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시키자. 지금 분위기가 그런 것 같아. 그 이제 2심 재판부에서 빨리 끝내줘야지. 재판부에서 2심 재판부에서 빨리 끝내서 대법원에 빨리 올라가게 만들어. 그리고 형님들, 윤석열 대통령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무죄가 나오거나 혹은 구속이 기각되더라도 대통령은 집에 안 간답니다. 구치소에 남겠답니다. 나의 명령을 받고 나의 명령을 따른 죄밖에 없는 많은 병사들이 구속이 돼 있고 마누라도 구속이 돼 있는데 내가 무슨 염치로 집에 가서 편하게 사냐. 난 그냥 계속 구치소에 남겠다. 야, 형님들, 이게 역시 이게 형님들하고 저하고 틀린 거예요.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이 말을 듣고, 야, 우리 윤석열 대통령 구치소에 좀 오래 계시더니 이제 정무 감각이 늘었네. 제가 형님들 보고 뭐라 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되고 나면은 오히려 윤어게인 지지 세력들이 와해될 거라고 했죠. 윤석열 대통령은 그걸 아시는 거예요. 내가 나가면은 지금보다는 약해진다. 내가 계속 구치소에 있어야지 나를 지지하는 세력들이 더 힘을 받는다. 윤석열 대통령은 그걸 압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이런 정치적 메시지를 내는 거예요. 이거는 정치적 메시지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 법원에서 영장 기각됐고요. 예, 대통령님 집에 가세요. 이제 집에 가셔도 됩니다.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싫어, 안 갈 거야 한다고 구치소 계속 있을 수 있어? 그 불법이야, 불법. 불법이라고. 못 가. 아, 집에 가야 돼. 아, 자기가 있고 싶다고 해서 있을 수가 없다니까. 집에 가야 돼요. 법이 그래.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왜 저런 메시지를 냈을까? 집에 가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게 훨씬, 내가 안에 있겠다는 게 훨씬 형님들을 자극할 수 있는 자극제가 되거든. 근데 뭐 내가 구치소 있고 싶다고 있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럼 차라리 판사님한테 구속영장 기각시켜 주십시오. 아, 저 구속영장 발부해 주십시오. 어차피 집에 가봐야 마누라도 없고 마누라 저 때문에 지금 구속돼 있는데 저 혼자 두 다리 뻗고 잘 수 없고 제 명령을 들은 부하들이 지금 다 구속되어 있고 이 겨울에 차가운 깜빵에 누워 있습니다. 저는 리더로서 차마 그럴 수가 없으니까 영장 발부해 주시고 계속해서 제가 구치소에 있게 해주십시오. 혼자는 못 가겠습니다. 라고 판사한테 이야기하면 되잖아. 안 했잖아. 이건 뭐다? 그만큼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가 뭔가를 스스로 깨우쳐가고 계시다는 증거예요. 그래, 윤석열 대통령이 드디어 이제 정치에 눈을 뜬 거야. 야, 그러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겠어요. 야, 내가 이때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했으면, 내가 이때 이렇게 했으면 더 정확하게 조질 수 있었는데, 이제 하나씩 하나씩 빌드업을 해가는 거지. 레벨이 오르는 거예요. 스킬 레벨이 올라가는 거야. 더 완벽해집니다. 그래서 경력직이 무서운 거야, 형님들. 스펙 쌓는 것보다 중소기업 가서 1년 정도 스펙 쌓고 오는 게 훨씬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저 믿으시죠? 아주 긴 싸움이 될 겁니다. 그 긴 싸움이 아직 1년밖에 안 지났습니다. 아니지, 1년도 안 지났네 아직. 형님들 1년도 안 지났어 지금. 아씨, 누가 보면 한 2, 3년 지난 줄 알겠네. 가만 생각하니까 이 형님들, 징역 1년도 안 살았는데 뭔 그런 호들갑에. 호들갑 좀 떨지 마라. 아직 1년도 안 됐구만. 아직 윤석열 대통령 나보다 징역 지금 적게 살았어. 어? 아, 좀 더 살아도 돼.
<laughs>